방에서 좀 돈을 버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하는 게 여러분 스마트 스토어 구매 대행도 하고 있고 제휴마케팅 광고를 대행해주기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쿠팡 파트너스 자동 매매를 계속 만들고 있고 MBTI 강사 전자책을 하고 있는데 이 4번 빼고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직장인들이 하기는 너무 힘듭니다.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어느 정도 시간이 많이 쌓여야 되는 거고 노하우가 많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10명이 도전한다고 하면은 사실 한두 명만 좀 성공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건 저는 직장인들이 하기 좋은 거는 쿠팡 파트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익은 제가 3일간 42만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정말 자세하게 다뤄볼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신다면 <clears throat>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재택부업은 진입장벽도 어느 정도 있고 현실적이지 못하다. 사실 직장인이 하기에 너무 많이 알려져 있고 꾸준히 하기가 사실 제일 어렵잖아요, 뭐든지. 근데 다른 건 어렵다 보니까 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이 세 개만 있으면 돼요. 네이버 아이디, 링크트리 아이디, 쿠팡 파트너스 아이디만 있으면 돼요. 다 가입으로 그냥 다 얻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네이버 검색 후 가입하시면 되시고요. 그다음에 링크트리 아이디도 네이버 검색 후 가입하시면 되시고 네이버 아이디는 다 있으시죠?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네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지식인을 영혼까지 키운다. 일주일이면 키워요, 여러분. 1시간씩 하면은. 이유는 이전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클립에 넣어놓을 테니까 이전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은 카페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유는 네이버가 바로 홍보하면 좀 싫어합니다. 싫어하고 네이버 아이디가 정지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영혼까지 일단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링크트리에 홍보 아이템을 정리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 아이템도 정해드렸어요. 제가 노트북, 스마트워치, 냉장고, TV 이거 파시면 돼요. 이거 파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금일 후기 2000개 이상 최저가 노트북 모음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쿠팡 파트너스 링크를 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나중에 하나하나 보기 좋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쿠팡에서 노트북을 검색하시고 이 주소를 복사하고 쿠팡 파트너스의 간편 링크 만들기에 이 링크를 잠시만요. 하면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복사를 하시고 링크트리에서 이 링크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타이틀 뭐 자극적인 게 좋겠죠. 금일 후기 2000개 이상 재고 임박 노트북 상품 모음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썸네일도 여러분들이 만드셔갖고 이렇게 저처럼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노트북 하나 만들고 스마트워치도 뭐 스마트워치도 만들고 TV도 만들고 냉장고도 이렇게 다 만들어요. 다 합쳐서 만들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제휴 마케팅 활동의 일환으로 일정의 수수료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 꼭 적어주셔야 돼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가까이 보이면 안 좋으니까 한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이런 것들로 밑에 글을 최대한 안 보게 한 두세 줄 넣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노트북도 만들고 다 넣었다면 이 쉐어 링크 있죠. 이거를 복사해서 이제 지식인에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에 시간 나실 때 노트북 추천 답변을 기다리는 질문에서 여기 노트북 추천 글이 정말 많죠. 여기다가 이제 그냥 글을 남기시면 돼요. 남기시면은 이 링크를 남기시면 되겠죠. 번거롭지 않게. 그러면 조금 더 빨리 효율적으로 일을 진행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매일 홍보를 일반 답변 여러분 10개, 그 다음에 홍보 링크 1개, 홍보 링크는 저희가 샵 링크트리에서 만든 거죠. 그거를 한 개 달아주시면 되고, 등급이 올라가면 홍보를 더 많이 해도 돼요. 등급이 올라가면 홍보 일반 답변 5개, 링크 하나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처음에는 네이버가 홍보를 워낙 싫어하다 보니까 이 비율을 지켜주시면 돼요. 자세한 거는 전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1시간 30분이면 여러분들이 10개를 그냥 홍보할 수 있고, 그분들이 노트북 하나만 사도 여러분 시급보다 높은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해볼 만한 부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카페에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